자, 여기 보세요. 카메라. 카메라 좀 보세요. 자, 한번, 자, 저기 좀 보세요. 여기 카메라. 예, 오늘 저 선수 선교사님이 오늘 우리 저 교수님들과 우리 목회자들을 또 제일 비싼 소불고기로 오늘 신년 축복성회에 마지막 날 이렇게 대접합니다. 전무후무합니다. 예, 먹어서가 맛이 아니라 이 대접한다는 게 참 성령의 감동 아니면 어려운 거예요. 한 사람도 대접하기 힘든데 이 많은 수를 대접합니다. 박수로 영화를 하겠습니다. 예, 진경총 회장님 참 어제 오늘 오직 사명에 살고 사명에 올인하시는데 본받아야 되고, 임수연 총회장 의상이 벌써 또 멋지네요. 예, 또 우리 찬양이면 찬양, 메시지 메시지 우리 노회장님, 또 유창모 선교사님이 저 훌륭한 우리 교계 어르신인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유창모 선교사님. 또 이두훈 교수님, 우리 저 유진주 교수님, 또 조성호 목사님, 또 오늘 저 전도사로 임명받으신 우리 전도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위대한의 담임 목사님 화이팅! 우리 김 목사님이 세종대왕 애칭을 붙여주셨어요. 자, 우리 지선협, 자, 지선협 화이팅! 위대한 교회 화이팅! 박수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저, 저 유, 유창무 예. 아니 그 전에 수원 거기 무슨 기도원에 있은 원장 계셨었는데 지금 생각나네. 기, 기도운동 기도운동 하던 그 책도 있어요 저한테.
대단하신 분이요, 우리 한국 교회. 기도운동 아주 저 기도운동을 많이 하셨죠, 옛날에.
책도 있다고.
예, 책도 있죠.
응.
예, 유창모 목사님이 기도운동, 우리 한국교회 기도운동을 많이 펴드렸죠.
연세가 많이 드셔서 몰라 죄송합니다. 예, 맞아 맞아.
충현교회에서 했죠.
충분히 기도원. 응, 맞아 맞아.
예. 원래 교단이 합동측인가요?
아니 그때 은혜 받으러 몇 번 갔는데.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우리 저. 예.
그 전에 책도 책이.